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오늘 첼시가 클럽 월드컵 3차전에서 3대0 승리를 거두면서 16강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경기는 로테이션이 되게 선발 라인업에 많았거든요. 그래서 눈여겨볼 포인트들이 몇 개 있었어요. 첫 번째, 듀스버리홀이 중앙 쪽이 아니라 오른쪽 윙어로 기용이 됐고요. 은쿤쿠가 오랜만에 모습을 보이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에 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스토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라비아와 짝을 이뤘고요. 아챔퐁이라는 어린 선수가 선발 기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잭슨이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자리는 계속해서 델랍이 선발로 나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델랍이 데뷔골을 넣기도 했는데 그 골 말고도 플레이 자체가 되게 깔끔했다고 느꼈어요. 지금 장면처럼 포스트 플레이, 그러니까 등지고 우리 팀 선수에게 연계해주고 버텨주고 이런 모습들이 꽤 괜찮은 게 많았습니다. 지금 장면도 동료의 뛰어들어가는 움직임에 맞춰서 뒷발로 공을 툭 하고 내주면서 좋은 연계를 보여줬고요. 첼시가 3-2 빌드업을 수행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앞쪽에 있는 2가 다 맨마킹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 두 명은 공을 받기 어려운 상태가 되고, 그랬을 경우에는 뭐 엔조나 은쿤쿠 같은 투공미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내려와서 받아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스트라이커 델랍이 한 세네 걸음 정도 내려와주면서 공을 받아줄 때가 있었거든요. 그 두 줄을 한 번에 넘어오는 패스를 받아주는 채널을 만들어 줬었는데 그 역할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잭슨보다는 힘이 좋다 보니까 그렇게 등졌을 때 잘 뺏기지도 않고 리턴이 나가면서 플레이가 전체적으로 잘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델랍이 또 안쪽으로 끌고 들어오면서 직접 슈팅까지 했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약간 옛날 9번의 향기가 많이 느껴졌어요. 안으로 밀고 들어올 수 있는 힘, 그리고 공격수에게 필요한 과감성. 그러니까 요즘 스트라이커들도 슈팅 횟수가 조금 줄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슈팅을 막 하면 결국에는 소유권을 잃게 되니까 팀적으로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렇게 슈팅을 신경 쓰면서 하다 보면 결국에는 과감한 득점, 뭐 중거리 슈팅 이런 것들이 나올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 약간 옛날 9번처럼 빵빵 때려주는 것들이 필요했는데 델랍은 그런 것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플레이를 했었고요. 결국엔 소유권을 잃더라도 슈팅하는 건 공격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우리 수비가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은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격수라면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느꼈고요. 충분히 좋게 봤습니다. 그리고 델랍이 득점하는 과정에서도 아, 진짜 힘 좋은 9번 이런 느낌이 나는 득점 과정이었어요. 이제 엔소가 뒤쪽으로 굴러떨어진 루즈볼을 앞쪽으로 툭 하고 델랍한테 넣어줬거든요. 그런데 이 공이 뭐 땅볼로 깔려 들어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델랍이 컨트롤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등 뒤쪽에 수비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허벅지 높이로 공이 왔어요. 그런데 델랍은 이걸 허벅지로 컨트롤하면서 바로 몸을 돌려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비와 등지면서 힘싸움을 들어가게 되는데 델랍이 그 힘싸움에서는 완벽히 제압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돌아서서 왼발 슈팅하면서 페이크 하고 오른발로 침착하게 패스 같은 슈팅을 했습니다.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거, 왼발 페이크 할 때는 침착성, 그리고 패스 같은 땅볼 슈팅 마무리는 결정력입니다. 슈팅을 세게 할 수 있더라도 꼭 세게 차서 넣어야지만 한 골이 아니잖아요. 크지 않은 동작으로 득점만 할 수 있다면 그 릴리즈라고 하죠. 슈팅을 때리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골키퍼 입장에서는 예측하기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득점 과정을 딱 봤을 때, 아, 첼시가 원하는 9번이 이런 느낌의 선수였지. 또 최근 짧은 경기로 확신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클래식 9번 느낌이 나는 그런 득점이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개인적으로 아챔퐁이라는 선수를 괜찮게 봤습니다. 아챔퐁이 지난 시즌 1군 정식으로 합류했던 그런 아카데미 출신 선수였는데요. 06년생 센터백이고요. 오늘 경기에서 눈에 띄었던 건 과감한 전진 장면이 많았습니다. 첼시가 빌드업 할 때는 사실상 백 쓰리 체제로 빌드업을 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스토퍼들이 앞으로 과감하게 전진해줄 때 상대 수비의 맨마킹이 흐트러지면서 변수를 만들어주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아챔퐁의 이런 전진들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또 아챔퐁이 이런 과감성에 비해서 빌드업하고 뒤쪽에서 패스 돌리는 거는 또 깔끔한 모습들이 있었어요. 군더더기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린 선수답게 뭐 긴장하고 이런 게 없고 그냥 원래 있었던 레귤러 멤버처럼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첼시가 높은 라인에서 빌드업 하다가 끊겨서 역습당할 때 있었거든요. 그때 1대1 커버하는 속도도 나름 괜찮았고 거기서 뺏어서 뭐 터치라인 아웃시키고 이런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아챔퐁을 주전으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중요성이 조금 덜한 경기에서 아챔퐁을 계속해서 기용하면서 충분히 키워볼 만한 선수다라는 걸 느꼈고요. 완전히 똑같다고 볼 순 없지만 저는 맨유의 헤븐 같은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헤븐도 나이가 어린 것에 비해서는 뭐 플레이가 군더더기 없고 그냥 할 것만 하고 그리고 침착하고 쫄지 않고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첼시에서도 어리지만 노련한 그런 센터백 자원이 발견됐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챔퐁이 프리시즌 말고도 리그 경기나 다른 대회에서 나올 때 그렇게 큰 미스를 했던 경기는 없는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경험치 쌓아보는 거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또 새로 들어온 선수들 있잖아요. 이제 조지, 산투스, 이수구 이런 선수들은 교체로 투입이 됐었거든요. 이제 조지도 아챔퐁과 같은 시기에 1군에 합류했던 선수인데 조지가 계속해서 들어올 때마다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기억나는 경기가 이제 리그 풀럼전에서 또 조지가 결정적인 득점을 했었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도 교체로 투입됐는데 1득점 했습니다. 그런데 그 슈팅이 물론 때릴 만한 자리이긴 했지만 또 골이 들어갈 만한 자리냐? 이건 또 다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땅볼로 멀리서 힘 잘 실어서 깔아차면서 골키퍼가 막아도 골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조지가 그 장면 말고도 슈팅 시도 자체가 되게 가감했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확실히 어린 선수다운 패기를 보여줬다. 그리고 윙어치고는 빠따가 좋았다. 이런 것들을 느꼈고요. 첼시 팬분들이나 그리고 저도 이제 되게 보고 싶었던 산투스가 교체로 나왔어요. 근데 아직까지 뭐 기대했던 모습은 나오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교체 투입한 다음에 1어시를 하기는 했는데 이제 역습 상황에서 조지한테 잘 침착하게 밀어준 그 어시스트였는데요. 그 장면 빼고 그냥 플레이를 하는 상황에서는 뭐 산투스의 특별한 번뜩임이나 이런 것들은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2 빌드업 할 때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에서 공을 뺏긴 장면이거든요. 분명히 공을 받기 전에 산투스가 주변에 상대 선수가 있는 걸 고개 돌려서 확인했는데 그쪽으로 공을 쳐놓으면서 공을 뺏긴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클럽 월드컵 첫 경기라 좀 긴장했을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합이 안 맞아서 이런 장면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산투스에게는 뭐 이런 자잘한 미스들이 있었다고 해서 아예 기회를 차단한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지난 시즌 리그앙에서 산투스가 보여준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기회를 주면서 지켜볼 만한 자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경기 자체만 봤을 때는 기대치에 비해서는 아쉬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수구라는 선수가 또 짝으로 나왔었는데 이수구도 그냥 무난한 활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딱히 눈에 띄는 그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조지, 아챔퐁 이런 선수들이 첼시 1군 선수단에 먼저 와서 플레이를 하고 합을 좀 더 맞춰보다 보니까 그 선수들이 조금 더 괜찮았다, 이렇게 느꼈고요. 이제 듀스보리오를 오른쪽 윙어로 기용했었는데 이거는 사실 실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듀스버리올 자체가 눈여겨볼 만한 1대1 돌파 장면이 부족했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하프 스페이스를 파는 그런 동료를 향한 패스가 부정확했다, 이렇게 느꼈던 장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볼터치 자체가 길었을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듀스버리올이 첫 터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 다음 장면에서 뭐 상대 선수랑 부딪히고 넘어지고 그거 컨트롤 하려다가 파울 내고 이런 모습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첫 터치가 안 돼서 몸이 고생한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스의 정확성도 좀 아쉬웠다고 저는 느꼈는데요. 기우 쪽으로 잘 밀어줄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패스가 길면서 기우가 그 공 잡아놓느라 또 슈팅 타이밍이 밀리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듀스버리홀이라는 선수가 무엇보다도 저점을 높이는 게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려면 터치가 일단 안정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원래 뛰던 자리 그걸 떠나서 이제 듀스버리홀이라는 선수 자체의 안정성이 올라가야 어느 자리를 기용하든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경기 보면서 느낀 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첼시가 아주 많은 시간을 3위 빌드업 과정에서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센터백 3명과 앞쪽에 2명의 선수가 공을 돌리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그건 뭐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이 3위 빌드업이 앞쪽에 있는 피벗 2명을 맨마킹 해버리면 그 다음에 빠져나갈 때 더 많은 숫자를 내려서 나가야 되는 그런 구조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위쪽으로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뒤쪽에서 공이 돌았던 시간이 많았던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경기 보시는 팬분들 입장에서는 단조롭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경기에 비슷한 장면이 너무 많아요. 뭐 한 50분쯤에 TV 틀었다가 한 20분 있다가 TV 틀었는데 또 똑같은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 이 감독 유연성이 부족한 건가? 이런 물음표가 뜰 수 있죠. 두 번째, 플랜 A가 뭔진 알겠지만 확실히 주전이 없을 때 완성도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뭐 콜파머라든지 1대1 돌파가 되는 윙어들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없을 때는 확실히 원하는 공격 작업이 전개가 안 되면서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요. 또 측면 쪽 윙어의 1대1 돌파 성공 부족, 이것도 저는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요새 첼시의 윙어들이 그렇게 컨디션이 좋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1대1 돌파가 안 되니까 자꾸 백패스가 되고, 그렇게 백패스가 되면 결국 또 공이 어디로 갈까요? 그 3위 빌드업 하는 쪽으로 가겠죠. 그럼 또 거기서 다음 라인으로 나가는데 또 시간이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결국에는 뭐 본질로 돌아가자면 해결책은 각자 맡은 역할을 더 잘해주는 겁니다. 윙어들은 1대1 성공시키고 미드필더들은 더 좋은 퀄리티의 패스를 앞쪽으로 뿌려주고 이런 것들이겠죠. LAFC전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첼시가 이제 체급차가 나는 상대랑 게임을 할 때는 소유권 자체는 되게 오래 가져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선수들 개인 능력이 있다 보니까 상대가 압박 오더라도 공을 잘 돌리거든요. 그래서 점유율 자체는 높긴 한데 위협적인 공격 상황이 맞느냐? 또 그거는 다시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첼시가 생각할 것들은 어떻게 하면 속도감을 높여서 최전방까지 공을 전개할 수 있는가? 그리고 공이 높은 위치까지 올라갔을 때는 어떤 방법으로 더 위협적인 공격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어야 할 것 같고요. 프리시즌에 발전시킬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첼시 입장에서는 16강 진출하면서 또 상금이 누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로테이션 돌렸으니까 아마 16강전에서는 풀주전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그때 경기는 어떻게 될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